오 왔구만. 모두 들어봐. 나 바운트로 일생일대 역적이 탄생할지도 모른다고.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전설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해두라고 했었지. 세 가지? 그건 바로. 우리 같은 조력자들 <laughs> 맡겨만 달라고 대장 <laughs> 술 이미 충분하다고 그리고 무기를 쓸자의 영혼 자 시작해 볼까. 농담노고를 지켜라 망치를 꺼내라 날과 하름에 보이지만 우리의 혼이 쌓여 있다고 철과 그는 필요 없어 재료놓오 로직 아크라시우더 힘차게 두들겨 천둥소리도 들리지 않게 즐기면 돼 심각해지지 말고 조금의 불안감도 비쳐지면 곤란해요. 우리들의 즐거운 한호 소리의 템포를 맞춰 가는 망치, 망치 소리, 소리 전설의 걸작이 탄생한다네. 탄생한다네. 바가돌아 전설이 을한의 무기를 만들고 네 스탑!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에센스 그걸 바운트가 만드는 건난센스 <laughs> 누가 봐도 인기는 로맨틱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망치질의 템포를 맞춰 모두와 하나가, 하나가 되어요. 하나가 되어요. 인생을 노래하세 새벽이 온다 해도 음악을 상하네 영원히 울려 퍼진다네 모험가의 이야기도 울려 퍼진다네 절설의 무기도 울려 퍼진다네 Sun Rome. Yeah.